백석대학교는 5월 8일 월요일 오전 10시 교내 백석생활관 일원에서 천안에 정착 거주하고 있는 사할린동포 영주 귀국자 40여 명을 초청해 건강체크, 청춘사진 촬영을 비롯한 어버이날 행사를 개최하였습니다.
어르신들 돋보기 맞춰 드리러 왔습니다.
하면서 우리 백석대학교 오늘 상당히 풍성하게 행사 준비를 많이 했습니다.
두 명이 한 명은 붙잡고 있는 거야. 왜냐면 밀리거든, 앉을 때.
이번 행사는 코로나19로 제한되었던 어르신들의 오래간만에 봄꽃이 만개한 대학 캠퍼스에 방문하여 봄기운을 만끽하시고 학생들이 어르신들의 건강을 챙겨드리고자 하는 목적 아래 준비되었습니다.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스포츠과학부 스포츠건강관리 전공은 스포츠 마사지 및 스트레칭 운동이라는 주제 아래 어르신들이 운동 습관을 기를 수 있도록 소도구 운동 교육을 진행하였습니다. 간호학과는 웰니스 건강 가이드라는 주제로 혈압과 혈당, 체질량 지수를 측정해 건강 이상 징후를 안내하고, 보건학부 안경광학과는 눈 건강 교육과 시력 검사로 시력 측정과 그에 맞는 돋보기를 제공하였습니다. 이날 행사는 관광학부 항공서비스 전공이 청춘을 돌려드립니다 라는 주제 아래 어르신들의 헤어와 메이크업을 손봐드리고, 디자인 영상학부 시각디자인 전공 학생들이 청춘사진관을 열어 사진을 찍어드렸습니다.
살짝만 내리시고, 네, 여기 카메라 보시고 허리 펴시고, 네, 좋아. 하나, 둘, 셋.
행사 중에는 어르신들께 카네이션을 달아드리고 어르신들이 좋아하시는 음식으로 점심 식사를 마련해 대접하는 순서도 준비되어 있었습니다.
예, 건강하세요.